쉽고 재미있게 실천하는 제대로 된 건강정보 오늘의 선루션. 오늘은 웰에이징 저속노화 특집 1탄으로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따봉.
네.
우리 인사 이렇게 합니다. 따봉. 당신 짜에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박사님과 함께 웰에이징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주실 더 조각의 이승아 대표님 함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방뷰티 전문가 더조각 대표 이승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사실 박사님께서 그동안 웰에이징, 저속노화에 대해서 여러 번 강조하셨고 생로병사 이치만 잘 알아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하셨는데 웰에이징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박사님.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요즘 테마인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태어나서 생로병사잖아요. 나이가 들면은 늙고 병이 돼서 죽는데, 나이가 든다는 거, 병이 든다는 건 노화잖아요. 노화. 그게 노화가 진행되면 병이 와서 죽기 때문에 사람이 누구나가 저속노화, 그게 안 늙을 수는 없는데 저속노화, well aging, 어떻게 하면은 건강하게 늙는가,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간 건 막을 수가 없지만은, 그러다 보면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체질적으로, 유전적으로, 환경적으로에 따라서 고혈압 생긴 사람, 당뇨, 고지혈, 어떤 사람 치매, 암으로 돌아가시거든요. 핵심이 근래는 어떻게 하면 well aging 내지는 저속 노화, 즉 노화의 속도를 늦추어서 질병을 예방해서 삶의 질도 굉장히 높일 수가 있거든요. 요즘 뭐냐니까 100살까지 삶이 뭐예요? 70살이 병이 와서 30년간 안 하게 되면은 진짜 그거는 축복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well aging 내지는 저속 노화인데, 따라서 3주 동안 우리가 well aging하고 건강하게 늙어가는 그에 대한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박사님께서 첫 주제로 체형과 건강의 관련성에 대해서 준비하셨다고요.
제가 이제 올해 한 37년간 임상을 했는데 많은 난치 환자들 주로 제가 봤어요. 전 세계에서 오는 환자들 보다 보니까 비밀이 많았죠. 어떻게 하면은 고혈압, 당뇨, 고혈, 치매암을 치료할까, 예방할까 하다 보니까 피해독과 체온 상승의 비밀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전 국민한테 알려줬고, 그러다 보니까 또 들어가 보니까 어느 날 사실은 선몽을 꾸게 됩니다. 제가 피해독 체온 상승을 해독 주스도 만들고 어떤 청열 주스도 만들고 많이 나와 있지만은 물도 물건강법, 햇빛 해라, 청국장에 들기름 했는데 척추에 비밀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네.
어느 날 이 척추에 뭐가 있구나 해서 제가 척추 공부를 엄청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니까 50쯤 되면 척추 건강이 무너져요. 그러니까 전신 건강이 무너지는 걸 알게 되면서 어떻게 하면은 척추를 건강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체형을 바로 이렇게 관계를, 나이가 든다는 건 이 굽어지기 때문에 거북목에다가 내지는 이렇게 허리가 굽어지잖아요.
이 체형을 바르게 하게 되면은 몸이 건강해지고 그 다음에 늙더라도 큰 병이 안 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하게 됐기 때문에 전반적인 정신, 육체 건강에는 척추가 제일 중요한 사실을 알기 때문에 척추는 인체의 기둥이면서 신경계, 자율신경, 중추, 말초계 신경 소통하는 중요한 통로이기 때문에 건강 유지에 제일 중요한 것이 척추 건강입니다.
네.
체형 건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척추가 무너지면은 체형이 무너지고 이로 인해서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에 대해서도 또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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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50이 되면 인간이 두 발 달린 동물의 한계가 이 중력하에서 오십견이 오고 협착이 오고 무릎, 관절이 와요. 그러다 보니까 자율신경이 깨지거든요. 이 척추는 자율신경이 흐르는 통로이기 때문에 면역계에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소화가 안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피로가 오는 사람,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를 못 이기고 그게 심해지면 두통이 오고 이제 다리 저림 이렇게 유발되기 때문에 50쯤 되면 생활 습관병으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이 오거든요. 이게 이제 진행이 되면 7, 80이 되면 치매암이 발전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어깨, 허리, 무릎 이것도 잡아줘야 되지만 90% 정도가 질병이 척추 문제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제가 알게 돼서 많은 연구를 통해서 밝혀졌고 저도 임상을 해보니까 척추만 바로 잡으면은 모든 병은 예방치료 가능하겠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척추에 이상이 좀 생기면 등이 좀 굽거나 자세가 좀 삐딱해지고 체형이 변하는 것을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좀 체형이 변하면 체형뿐만 아니라 미관적으로도 또 큰 영향이 생기잖아요, 대표님.
네, 맞아요. 방금 박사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저도 척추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 그래서 박사님을 만나게 된 케이스거든요.
예.
근데 미용 일을 하다 보니까 한 가지 특징이 있었는데 예쁜 사람들은 좌우 대칭이 되게 잘 맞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예쁜 연예인들의 특징이 좌우 대칭이 잘 맞는 거를 공부하다 보니까 몸의 체형이 되게 다 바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런 부분도 외적으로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저는 체형이 틀어지고 척추 측만이 있다 보니까 안면 비대칭이 왔었는데 제가 그런 증상이 있다 보니까 몸에 대한 문제도 생겼고, 사람들을 볼 때 비대칭을 잡는 거를 체형을 잡아야지 비대칭이 잡힌다 이런 부분을 알면서 미적으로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를 저도 알게 되었어요.
음, 맞아요.
다 척추랑 연관이 그러면은 있게 되는 거군요.
근데 실제로 이제 90이 넘어가는 제 은사들도 보면은 핵심이 뭐냐면 척추가 발라요. 그러니까 병이 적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이 체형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아셔야 됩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가 척추 건강을 바로 잡고 아름다운 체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너무 많은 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말씀 완전 드리면 이게 50쯤 넘어가면, 뭐 50이 아니더라도 요즘은 30만 넘어가면 이 두 발 달린 동물은 이 머리 이게 한 뭐 15kg 정도는 걸 매일 메고 살고 다 이렇게 전부 이렇게 거북목이에요. 모든 업무가 이래 돼 있고 앉아 있다 보니까 아, 예, 사람들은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이게 거북머리 아는 사람이 없고, 그다음 척추가 굽어 있어요.
두 발 달린 동물들 다 사람 말씀하시는 거죠?
저도 그렇고. round shoulder가 돼가 있고, 늘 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펴주는 것만 해도 하늘을 안 보거든요. 펴주고 이렇게 이 자세만 아무래도 좋은데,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저는 이제 베개라든가 이 운동기가 있어요. 저는 나무로 된 베개라든가 아니면은 폼 롤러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목하고 등하고 허리는 반드시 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루 종일 서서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게 굽어지거든요. 그 척추를 펴주는 운동을 하는 것이 좋고, 자기 전하고 그 다음에는 기상 후에는 반드시 이렇게 스트레칭, 기지개 같은 걸 꼭 해준다든가 내지는 이렇게 이 자세만 5분씩만 해갖고 해주더라도 도움이 아주 될 수 있습니다.
이거 기지개 안 펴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아요. 저도 그렇고 꼭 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또 대표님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저도 척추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박사님한테 갔을 때 그 자극해주는 경혈 베개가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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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죠.
그거를 꾸준히 썼을 때 도움이 됐었고요. 그리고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살이 찌다 보니까 살찌면서 척추에 무리가 가고 그러다 보니까 자세도 더 틀어지게 돼서 저는 충분한 휴식, 규칙적인 식사, 그리고 체중 관리 이런 부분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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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네, 맞네. 예, 맞아요. 저 금방 좋은 말씀 하셨는데, 이 척추 관리는 기본적인 스트레칭도 필요하지만은 이제 심신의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해요. 왜냐면 자율신경이 항진이 되게 되면은 정서적으로 불안하게 되면 혈류 흐름이 안 좋아지니까 살이 찐다든가 대사가 안 되고 독소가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피로가 와도 안 돼요. 피로가 생기게 되면 몸에 문제가 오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음식 관리. 음식을 제일 내가 이제 방송에서 많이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이에 맞게 먹어야 되고 소식하고 나쁜 균형적이고 나쁜 음식 먹지 말라는 이유가 이게 기혈을 만드는 에너지고 척추 건강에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이런 또 효소가 풍부한, 제가 이제 강조한 것이 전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는 효소가 풍부한 음식을 먹게 되면 효소가 이게 항산화 물질, 소화, 흡수, 배설을 촉진해주고 심신을 건강하게 하는 게 효소가 꼭 필요합니다. 생명의 불꽃이라거든요.
네.
그래서 효소가 부족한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요. 부족하게 되면 신진대사가 안 되고 전신대사가 안 되면서 자율신경이 이제 고혈압, 당뇨, 고지혈, 치매, 비만, 뭐 다이어트 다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효소를 아끼는 습관도 들여야 되고 효소가 풍부한 음식을 매일 먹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선루션을 들어봤는데요. 한의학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와 건강 정보가 필요하다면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요, 건강은 우리의 전부입니다. 정확한 건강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꼭 만납시다.
다음에 봬요.
만납시다.